오늘부터 수, 목, 금까지 수업을 하는 거 여러분들 알고 있나요? 네. 사진은 영상일까요? 아닐까요?
맞아요.
사진은 영상은 아니고 움직이는 화면이 있는 걸 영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사진을 여러 가지.
앞에 어떤 상황이 나오고 그다음에 그 뒤에 우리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나오지. 뭐 장난치면 안 된다. 뭐 친구를 괴롭히지 말아라. 너가 노담이었으면 좋겠어. 뭐 이제 너가 환경 파괴라면 외계인이 와서 너를. 하나, 둘, 셋!
내 처음에 만들었으면 진짜 명예를 걸고
하나, 둘, 셋! 소매치기 조심해야 돼.
연쇄살인마.
그치. 야, 연쇄살인마. 오케이, 하이레벨.
상금을 주는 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비교되게 해서 자기도 상금을 받고 싶어 이렇게 해라.
여기 지금 몇 학년이야?
아, 이렇게 3명 가위바위보 해.
6학년?
여기서 다 분할을 하는 거니까 3명만 나오면 되겠다.
아유, 누가 이렇게 쓰레기를 많이 버려놓고 왔어 이런 식으로 대사만 하고 지나갈 수 있게.
다음 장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이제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일회용품이 너무 많이 늘어나서.
게임이다. 맨 처음은 만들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잘했습니다. 자.
이거 그리고
자, 누가 발표 제일 잘한 것 같아요?
지구를 아프게 하는 일 무단 투기 멈춰! 뭐지 아까 찌르지?
다 우리 거야.
빨리 해요!
아 그래. 그 어저께 기획하면서 배웠던 앵글이나 샷 종류들이 많이 생각나고 재밌었던 일은 오늘 빨리 와서 촬영을 하는데 계속 NG가 나가지고 다시 찍어가지고 힘들어.
저희 센터에도 운영하는 아이들도 있고 이제 유튜브를 많이 보는 추세인데 아이들이 이제 영상을 직접 촬영하고 편집을 하면서 이제 조금 유튜브를 사용할 때 긍정적인 방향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열쌤도 들어가요.
두 팀 중에 한 팀은 밖으로 나와서 편해.
오, 맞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